자, 사십 번 정리 볼게요. 자, 이거 한마디로 말하면 문제점이 있고 그 문제 그 원인이 뭐냐 얘기를 하는 거지. 자, 어미 고양이는 새끼들을 되찾아올 때 자기 자신의 새끼를 편애 안 해. 그러니까 다른 새끼랑 자기 새끼가 있을 때 자기 새끼만 데려오거나, 그지? 좀 자기 새끼 중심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 왜? 포식자를 유인할 수 있어. 그지? 또 원치 않는 관심을 끌게 된다고. 같은 얘기예요, 이것도. 그지? 딱 그거 두 가지. 자, 볼게. 어미 고양이는 어느 새끼 고양이가 자신의 것인지 구별할 수 있어. 새끼들이 섞여 있으면 자신의 새끼 고양이를 다른 어미 고양이의 새끼와 구별하기 위해서 냄새를 맡, 냄새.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구별할 수 있잖아. 있는데도 보금자리에서 벗어나 헤매는 그녀 자신의 것과 그녀의 것이 아닌 새끼. 선별하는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 선별해가지고 자기 새끼만 가져야 되는데 어미 고양이는 새끼를 되찾아올 때 자기 자신의 새끼를 만 데리고 오지 않는다. 비록 보금자리에서 길을 잃은 새끼 고양이의 조난, 발성, 막 우는 소리가 이제 고통스럽게 우는 소리가 막 나와 매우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고 그래서 자신의 새끼 여부와 상관없이 어미가 새끼들을 되찾는 것을 거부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잖아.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에 대한 이유는 불확실한 것이다. 그러니까 확실한 것 같은데 불확실하다는 얘기지. 다시 길을 잃은 새끼가 <clears throat> 새끼 고양이가 막 비명 소리를 내는 거야. 그게 매우 강력하잖아. 그래서 자신의 새끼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너무 막 우니까 어미가 새끼를 되찾는 것을 거부하는 게 어려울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가 불확실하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자기 새끼건 남의 새끼건 거부하기 어렵다고. 다음, 야생에서는 외부 개방된 곳에서 끼 고양이한테 소리 내는 거지. 소리 내는 새끼 고양이는 포식자를 유인할 가능성이 높다. 막 울면 고양이 잡아먹는 포식자가 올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주변에 다른 어떤 새끼 고양이들에게도 나쁜 소식이 되겠지. 얘네도 먹힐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어떤 울고 있는 새끼 고양이라도 신속하게 구조하는 것은 원치 않는 관심을 이끄는 것을 뭐한다? 막는다. 포식자의 원치 않는 관심을 막는다. 그 말이지. 그래서 내용은 왜 엄마 고양이, 어미 고양이가 구하냐? 모든 고양이를. 자기 새끼 말고 왜 모든 새끼를 구하냐, 이거지? Mother cats, 어미 고양이는 can tell, 뭐다? Tell은 can과 tell이 만나면 can과 tell 또는 be able to 와 tell이 만나면 뜻 세 가지. 알다, 알리다, 구별하다. 시작. 알다, know. 알리다, inform. 구별하다, distinguish.
오케이? 여기서 뭐예요? 삼 번 뜻. 자, 어떤 새끼 고양이가 그들에게 속해 있는지. 그들은 누구다? 어미지, 어미, 그지? 음, 어미 고양이. <clears throat> The when litters, 새끼들이 are mixed up, 섞여 있을 때 그들은 뭐 한다? 사용한다. 그들의 새끼 고양이의 냄새를. 왜요? 구별하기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하여, 그지? 자, 부사용법 뭐에 따라서 목, 이양, 원조 결정. 알지? 목적, 이유, 양보, 원인, 조건, 결과 정도. 목적, 거의 다 목적이 많습니다. 자, 구별하기 위해서 그들을 뭐로부터? 새끼로부터. 어떤 새끼야? 다른 어미들의 새끼. 다른 어미. Other 복수명사. This 이것에도, this 앞문장, 그지? 앞문장에도 불구하고, 앞문장에 있는 요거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들의 새끼의 냄새를 사용해서 구별하는 거야. 다른 어미 새끼들과, 그지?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구별할 수 있잖아. 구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직면했을 때 선택, 어떤 선택? 새끼를 선택하는 걸 직면했어. 어떤 새끼야? Wandered 배회했던 from the nest 보금자리로부터 뭐했던, 뭐해 왔었던, 배회해 왔었던 새끼 고양이를 선택하는 게 직면했을 때 그녀의 자신 자신의 새끼와 다른 새끼, 어떤 새끼? 그녀의 것이 아닌 다른 새끼들, 그녀의 고양이 새끼와 그녀의 고양이 새끼가 아닌 다른 것들. 그게 바로 이 kittens가 되는 거야. 네? 이 형광펜 치는 건 다 똑같은 말이야. 요 놈과 요 놈과 똑같다, 그지? 여기 똑같다, 똑같다, 그지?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새끼를 뭐 할 때 직면 선택하는 게 직면했을 때 어미 고양이는 doesn't appear 뭐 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 그녀 자신의 새끼를 뭐야? favor 편애하는 것 같지 않다. 좋아하는 것 같지 않다. 반대말 무시하다지, 그지? 그것들을, 그지? 여기 이거 그것들을 가져올 때, 그러니까 자기 새끼와 다른 새끼를 가- 데려올 때, 그지? 그녀 자신의 새끼를 편애하지 않는다. 둘 다 같이 잘 데리고 오나 보지. 자, this 앞문장 뭐 엄, 엄마 어미 어미 고양이가 어, 선호 편애하는 것 같지 않아. 자신의 새끼를 그 두 부류의 새끼를 뭐 할 때, 데려올 때, 되찾아올 때, 그지? 삼 번 그 그렇게 하는 이유는 불확실해. 비록 고통의 vocalization 발성, 고통의 목소리, 고통의 조난 발성, 고통의 목소리가 새끼로부터 고통의 목소리, 어떤 새끼야? lost, lost 잃어버린 그들의 둥지로부터 길을 잃어버린 새끼들로부터의 고통스러운 발성, 조난 발성 이 알려져 있지만 매우 강력하다고. 그래 강력해서 그것이 가주어가 어렵다. 누가? 어미 고양이가 저항하는 것이 그것들을 데려오는데. 그제?
되찾아오는 것을. 뭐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녀 그녀의 새끼 고양이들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they는 누구다? 자신의 고양 그 자신의 고양이, 남이 어미의 고양이, 이거 다 같은 말이야. 오케이? 다시 한번 볼게. 자, 이 암모니악에 대한 이유는 원인은 뭐다? 불확실합니다. 비록 확실한 것 같은데도 불확실하다 이 말이지. 고통의 발성, 신음소리 같은 거잖아. 아픈 소리 내는 거. 새끼 고양이로부터 이것이 어떤 새끼? 그들의 둥지, 보람, 다시 어디에서? 보금자리에서 잃어버 길 잃어버린 kitten, 그지? 새끼들로부터의 고통의 발성 소리가 알려져 있지만 매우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어서 그것이 가주어 진주어 어렵다, 힘들다. 어미가 그것들을 데려오는 것을 저항하기가 힘들다. 그지? 힘들음에도 불구하고 뭐와 상관없이 그들이 그녀의 자신의 새끼이든지 아닌지 상관없이. 됐죠? 그래서 여기서 to부정사 앞에 for명사 의미상주어라는 거 체크하시고. 그지? 다음. 자, in the wild 야생에서 squealing 뭐야? 소리내는 고양이 바깥에서, 그지? 오픈된 공간에서, 그지? 그 고양이는 attract보다 끌어들여. 포식자를 끌어들일 것 같아. 근데 그 포식자는 나쁜 소식이다. 누구에게? 다른 새끼 고양이들에게. 그것 주변에 있는 소리내는 그 고양이 주변에 있는 다른 새끼들에게는. 자, rapid, rapid 빠른 구, 빠르게 구조하는 거, 빠른 구조. 근데 무엇을? 울고 있는 새끼를, 을를이야, 을를. 울고 있는 새끼의 빠른 구조하지 말고 울고 있는 새끼를 빠르게 구조하는 것은 be 뭐뭐일 텐데, 좋은 전략일 텐데 어떤 막는 뭘 막아? them 그들이 그들이 새끼 고양이들이 뭐 하는 거야? 원치 않는 주의 관심을 끌어오는 것을 막는 좋은 전략이다. 오케이? 됐지? 그래서 A가 B 하는 거 막다 뭐 있어? Keep A from B ing 우리 많잖아, 그지? Keep, stop, prevent, ban 맞아? 또 inhibit, H I B I T, inhibit, inhibit, prohibit. 오케이? 맞잖아. 그죠? 음. Prevent, disable, discourage까지 하나만 더 외우세요. discourage. 그 다음에 자, 다시 which kitten 어떤, 이건 관계대명사 아니라 어떤 고양이들 이 의문사, 의문 형용사지 명사 꾸미니까. another other other box 참 조심하시고 이거는 a mother cat이 직면하게 될 때 mother cat 문장도 똑같은 거 지워. being 갖다 지워. 아니면 시간 조건 양보의 부사절에서는 주어 be동사 뭐한테 생략한다. 그렇게 봐도 상관없습니다. 파란색 대괄호는 암기 문장.
파란색 대가리 여기부터 암기 문장, 그지? 다음에 포식자를 유혹한다 이 말은 쫓아낸다. 서로 반대말. 컴마 which. 앞문장은 나쁜 소식이다. 앞문장 전체 갈 때 컴마 which. A가 B하는 거 막다. prevent가 동의어 다 반드시 와라 물어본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순서 문장 하나 알아서 이 번에 보면은 여기 앞에 받으니까 A 체크하시면 돼요. A 그 다음에 삼 번에 B 그 다음에 오 번에 아, 사 번에 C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암기 문장 마지막 서술형, 그지? 암기하세요. 암기 서술형 암기 꼭 하세요. 음, 그럼 된 것 같고, 그래. 여기 다 예상 문제 체크했으니까 자기 거로 만드세요.